안녕하세요. 소노 호텔앤리조트의 민정은 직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소노 호텔앤리조트에서 이천이십 년에 출시한 이그제큐티브 회원권에 대해서 안내를 하겠습니다. 이그제큐티브 회원권은 스위트 회원권과 노블리안 회원권 중간에 위치한 회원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브랜드 명칭은 대명 리조트에서 소노 호텔앤리조트로 명칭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명칭이 변경이 되면서 각 지역, 직영 리조트 역시 명칭이 변경이 되었기에 참고해 주시면 되십니다. 총 열여섯 군데의 직영 리조트를 다섯 가지 명칭으로 분리를 구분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노 호텔앤리조트 현황입니다. 각 직영 리조트에는 리조트 객실과 호텔 객실로 운영을 하고, 전문 호텔을 운영하는 지역은 소노캄 고양과 소노캄 여수입니다. 그리고 펫객실도 운영을 하고 있기에 애완견을 키우신다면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 되실 수 있습니다. 소노 호텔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부대시설도 회원권 보유 시 회원 혜택을 받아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골프장 중에서 소노펠리체 씨씨, 비발디파크 씨씨, 델피노 씨씨가 인기가 좋습니다. 승마를 즐기시는 분들이시라면 승마클럽 역시 만족하실 거라 생각되십니다. 비발디파크에서는 이용할 수 있는 대형 물놀이 시설, 오션월드, 겨울철엔 스키장까지 혜택을 받아서 이용 가능하십니다. 이그제큐티브 회원권의 가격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제큐티브 회원권 가입은 회원제 이십 년 만기 상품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회원권 상품입니다. 회원권 구분은 기명과 무기명만 선택하시면 되십니다. 가격은 기명 일시불가 육천사백오십만 원, 무기명 일시불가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일시불은 계약금 후 일 개월 이내 잔금 시 적용되시며 분할가는 계약금 후 이 개월 간격으로 총 오 회에 거쳐서 납부하시면 적용되십니다. 회원제 상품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토탈 잔금까지 다 완납을 하시게 되면 취득세 이 점 이 퍼센트가 발생이 되십니다. 신규로 가입하시는 분들에게 한해서 신규 혜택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최초 가입한 날로부터 삼 년에서 오 년간 서비스 제공되십니다. 객실 특화 혜택만 선택하시면 최대 오 년, 종합 혜택만 선택하시면 최대 삼 년, 이용 빈도, 이용 계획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상담이 필요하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명 신규 혜택입니다. 무기명 역시 종합 혜택, 객실 특화 혜택, 골프 특화 혜택 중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그제큐티브 회원권은 신규 혜택 서비스도 좋고 상시 기본 혜택 역시 너무 좋습니다. 지금 가입하시는 분들에게는 스페셜 베네핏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숙박권도 그리고 호텔 투숙 시 조식 뷔페권 연 십 회, 계약 종료까지, 그리고 노블리안 객실 예약 및 이용까지입니다. 노블리안 회원권 가격이 부담이 되셨다면 이그제큐티브 회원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회원권 등재 범위입니다. 지금까지 소노호텔 리조트 직원 민정은이었습니다. 문의 및 상담자료 신청은 아래에서 확인 가능하실 수 있으십니다. 언제든지 궁금사항 있으시다면 바로 전화를 주시게 되면 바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